아, 황석어입니다. 위에 한 꺼풀 크고 속은 좀 잘고, 속 사이즈, 속에 작은 거 중간짜리 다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런 것들 많이 들었습니다. 겉에 큰 거, 큰 거는 몇 마리 안 되고요. 중간짜리, 작은 거, 이런 것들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. 황석어예요. 이쪽도 큰 것들 한 꺼풀 벗기면 속에 이런 사이즈들 황석어입니다. 살짝 말려가지고 졸여 드시면 맛있어요. 그래서 냉동실 넣어놓고 그때그때 한 주먹씩 졸여 드시면 맛있습니다. 자랭이 소짜리입니다. 작은 거, 새끼들, 새끼들에서 중간짜리, 완전 새끼도 있고요. 좀 커 보이는 친구도 있고, 평균적으로 작은 사이즈 소 자랭이에요. 새꼬시로 쓰시는 분들은 여기 좋습니다. 자랭이에요. 자랭이 큰 사이즈입니다. 사이즈 보시고 이게 좀 속씨알이에요. 엎어가지고 자랭이. 자, 겉씨알 큰 사이즈입니다. 거의 뭐 안강만 같으면 삼십 미 같은 사십 미, 삼, 사십 미 사이즈네요. 속 사이즈 지금 엎어가지고 이게 속이에요. 작아 보이는 친구 삼 단 사이즈 나오겠네요. 자, 작아 보이는 친구 병어 자랭이. 자, 사이즈 좋습니다. 이게 제일 작아 보이네, 이 친구가. 자, 병어 새끼 새꼬시로 드시면 좋습니다. 졸여도 맛있고요. 병어예요. 삼십 미 병어입니다. 삼십 미. 우와, 이놈 크네요. 평균적으로 사이즈 괜찮습니다. 거의 뭐 이십 미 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좀 큰 사이즈 좋은 삼십 미. 삼십 미 병어예요. 자, 한 사라 꽉 차게, 한 접시 꽉 찰 사이즈입니다. 이십 미에서 좀 작다고 보는 사이즈, 삼십 미에서는 좀 큰 사이즈, 그런 게 총 삼십 마리 들었습니다. 사이즈 좋은 삼십 미 병어예요. 오늘 삼십 미 아주 좋습니다. 좀 작아 보이는 친구가 요다마. 자, 이쪽에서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회로 조림으로 쓰시기 좋은, 손질해가지고 냉동실 넣어놓으면 오랜 기간 선어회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삼십 미 병어예요. 자, 덕자 일 미들하고 십 미 병어입니다. 이십 미 파, 이십 미 정품. 차분히 보여드릴게요. 십 미, 이십 미에서 가장 큰 사이즈들이 십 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십 미 병어, 한 상자 열 마리 들은 병어예요. 자, 가에 숨어있는 친구 한 상자 열 마리 들은 제일 사이즈 큰 겁니다. 특대 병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병어 열 마리짜리 최상품 가장 큰 거. 덕자는 한눈에 보이시고요. 이십 미 파, 이십 미인데 파 상처난 거, 선도 약간 떨어진 것들도 있고요. 조림으로 쓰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. 이십 미 상처나고 대가리 깨진 것도 있어요. 이렇게. 어이구야, 안 들어간다. 한 상자 이십 마리들은 파병어 사이즈도 조금 작은 친구도 있습니다. 들쭉날쭉해요. 파가 많이 나온 것이 아니니까 크기가 조금씩 틀려요. 이십 미 파병어예요. 이십 미 정품. 으쌰. 이십 미 정품 사이즈. 아까랑 또 십 미하고 비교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. 이십 미 사이즈 괜찮습니다. 보니까. 자, 이십 미. 요게 가장 일반적인 이십 미 사이즈네요. 이십 미 한 상자 이십 마리들은 이십 미 병어. 조림으로 살짝 얼려가지고 회로 썰어 드셔도 맛있고요. 이십 미 병어입니다. 민어 삼 미입니다. 삼 미, 사 미. 사 미는 한 상자고요. 삼 미, 삼 미는 뭐 칠십 센티미터, 육십오 센티미터 전후 되고, 이 친구는 육십 센티미터, 약 이 점 오 킬로그램 전후. 삼 미는 삼 킬로그램 전후 되는, 방금 이 친구 달았는데 삼 킬로그램 딱 나왔었어요. 삼 킬로그램 안 되는 친구도 있고 조금 더, 더 돼 보이는 친구도 있고. 삼 미 민어, 사 미 민어입니다. 자, 서대 육 미, 십오 미, 이십 미입니다. 한 상자에 여섯 마리, 열다섯 마리, 스무 마리들은 서대 약 삼십 센티미터, 삼십오에서 사십 센티미터, 이 친구는 뭐 오십 센티미터 다 되겠네. 육 미, 십오 미, 십 미 서대. 살짝 말려도 맛있고 매운탕으로 끓여 드셔도 맛있습니다. 서대예요. 예, 눈 볼 때 금태예요. 새끼들 제일 작은 것들이 십구 센티미터, 중간짜리 더 위에 이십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고요. 이십삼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되는 거 있고 큰 거 한 마리 있네요. 큰 것이 삼십 센티미터, 삼십오 센티미터 나가는 친구도 하나 있고, 그 밑에 큰 친구들이 삼십 센티미터 전후 되는 사이즈가 이십구, 구, 삼십, 이십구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이 한 열 마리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놈도 이쪽으로 오고 큰 친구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친구들이 약 스물 몇 마리, 한 삼십 마리 되겠네요. 크고 작고 막 섞인 눈볼대 금태예요. 자, 밴댕이 송어 횟감입니다. 초무침으로 젓갈로 막 쓰시기 좋은 밴댕이 송어. 겉에 한꺼풀은 크고 속은 이렇게 자라요. 참고하십시오. 중간짜리 밴댕이 송어예요.